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콜라비 효능과 돌연사를 유발하는 심근경색을 막는 최고의 식품 알아보겠습니다. 이 봄에 파종하고 겨울에 수확하는 콜라비는 양배추와 순무를 교배시켜 만든 채소인데요. 이름은 독일어로 양배추를 뜻하는 콜과 순무를 뜻하는 라비를 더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콜라비 참 이름 이쁘죠? 이 북유럽 해안 지방이 원산지이고요. 16세기 이후 유럽에서 널리 알려지면서 현재 유럽인의 식탁 위에는 자주 등장하는 식재료이며 일본에서는 무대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19세기 초에 시험 재배가 이루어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콜라비는 양배추와 마찬가지로 녹색과 자색이 있는데요. 색에 따라 맛이 조금 다르며 녹색은 달콤한 맛이 나고 자색은 약간 매운맛이 납니다. 특히 콜라비는 비타민 함량이 매우 높은 채소인데요. 콜라비에 들어있는 비타민C는 상추나 치커리 등과 같은 엽채류에 비해 4배에서 5배가 높아 혈압 상승을 억제하고 피를 만드는 조혈작용이 있으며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과 카로티노이드가 함유되어 있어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런 콜라비는 우유와 함께 먹으면 칼슘 흡수율이 높아지지만 오이나 당근은 항산화 작용을 하는 비타민C 성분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우유와 같이 먹는 건 참 좋아요. 또 생으로 드셔도 좋지만 이 콜라비를 말리면 식이섬유는 15배 증가하고 칼슘은 22배나 증가하게 됩니다. 바로 콜라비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네, 콜라비 효능입니다. 첫 번째, 항암 효과. 암은 한국인의 사망 원인 1위인 만큼 매우 무서운 질병인데요. 암에 걸리게 되면 건강과 목숨에 위협이 되고 치료 또한 쉽지 않습니다. 콜라비 껍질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안토시아닌과 글루코시놀레이트, 카로티노이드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방지해주고 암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콜라비에는 파이토케미컬의 일종인 글루코시놀레이트가 무에 비해 13배에서 29배 정도 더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무, 양배추, 브로콜리 등의 십자화과 채소를 씻거나 소화할 때 생성되는 파이토케미컬의 일종으로 방광암이나 유방암, 간암에 도움이 됩니다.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글루코시놀레이트에서 분해된 설포라판이라는 물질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사멸을 촉진해 강력한 항암작용을 하는 것으로 밝혀졌으며 방광암, 유방암, 간암 등 각종 암은 물론 위장 및 심혈관 질환, 당뇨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여러 실험을 통해 증명되었습니다.
두 번째, 혈관 건강. 자색 콜라비의 꽃과 잎, 과일 등에는 혈관 건강을 책임지는 안토시아닌이 들어있는데요. 안토시아닌은 강한 자외선이 세포를 손상하는 것을 막기 위해 생성되는 천연색소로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저하시키고 항산화 및 항암작용을 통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노화를 방지해줍니다. 또한 콜라비에는 칼륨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칼륨은 혈관 및 동맥의 긴장을 완화시켜 심혈관 시스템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며 신체 전체의 순환을 증가시키고 주요 부위에 산소를 공급해 주어 뇌졸중이나 심장마비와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춰줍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교 지향 박사가 진행한 연구에 의하면 콜라비에 들어있는 다량의 칼슘 성분이 혈관 확장 기능에 도움을 주어 심혈관 질환의 발병률을 낮췄으며 체액순환을 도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를 보았다 합니다. 특히 한 컵의 콜라비 조각은 나트륨 27mg에 불과하고 중간 크기의 바나나보다 칼륨이 많아 혈압관리에 2배로 도움이 되며, 이는 콜라비의 껍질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껍질째 섭취해야 그 효능이 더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껍질 보면은 좀 보라색으로 이 껍질 돼 있잖아요. 예, 말려서 초록거리면 참 좋죠.
그렇죠. 네.
우리 겨울이 되면 이 고혈압 환자들은 특히 주의를 해야 하잖아요.
맞아요.
이 고혈압 환자의 겨울철 사망률은 여름보다 무려 30%나 높기 때문입니다. 이 주기적으로 혈압을 체크하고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갑자기 중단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적정한 체중을 유지하고요. 가능한 운동은 오전 혹은 오후에 해야 합니다. 새벽에 운동하는 것은 좋지 않아요. 추워지면 혈관이 수축이 돼버리잖아요.
좁아져요.
좁아지면 피가 안 통하면 큰일 나겠죠. 그래서 새벽에 운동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네.
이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으로 이 혈관에 찌꺼기가 쌓이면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고 혈관이 좁아지게 되는데요. 이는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 질환을 유발합니다. 이 돌연사의 80%는 심근경색이 원인인데요. 심장에 피를 공급하는 혈관은 세 개의 관상동맥으로 이 가운데 하나라도 막히면 심장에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줄어들어 심장 근육 조직이나 세포가 죽고 가슴에 통증이 발생이 됩니다. 심장이 멈추는 거죠. 큰일 나죠. 예.
음,
따라서 이 혈관 염증을 줄여 혈관이 두꺼워지지 않도록 관리해야 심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는데요.
튼튼한 혈관을 만들려면 전문가들은 이것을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이거 되게 궁금하죠?
야, 네.
예. 그 주인공은 바로 오메가3입니다. 우리 보면 병원 가면 오메가3 같은 거 주잖아요. 예. 그 오메가3가 맞습니다.
맞아요. 네.
일명 이 착한 기름인 불포화 지방산이 가득한 오메가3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피를 맑게 하여 염증을 막아 혈관벽이 두꺼워지지 않게 한다고 합니다. 흔히 오메가3는 고등어, 연어와 같은 이 커다란 생선이 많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데 사실은 멸치, 정어리와 같이 자그마한 생선이 더욱 풍부하다고 합니다.
오.
예. 이 멸치에 포함된 오메가3는 연어보다 2배 이상이라고 해요.
아, 그 쬐깐한 멸치가요?
예, 멸치가요. 예. 그러나 이 생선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이 식품 속 오메가3는 몸의 일부만 흡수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음식만으로 부족할 때는 이 보충제가 도움이 되는데요. 이 오메가3도 1세대부터 3세대까지 다양합니다. 이 1세대는 포화지방 비율이 높아 필요 없는 지방까지 섭취해야 했다면 2세대는 포화지방산 비율은 낮아졌지만 흡수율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메가3 3세대는 발전한 이 공법으로 우리 몸에 필요한 이 불포화 지방산만 추출한 것으로 불포화 지방산 섭취가 더 수월합니다. 답은 나왔죠. 예, 어떤 걸 선택하겠습니까?
오메가3, 3세대.
그러죠. 예, 오메가3 3세대를 선택하기 좋죠. 예. 게다가 1세대보다 흡수율이 124%가 증가하여 탁월한 효능을 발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참고로 일반 오메가3보다 코팅된 장용성 오메가3가 위에서 10%, 장에서 90% 녹아 체내 흡수율이 높습니다. 똑같은 오메가3라도 이 코팅된 장용성 오메가를 선택하는 것이 훨씬 좋죠.
네.
제가 오메가3 효능은 한 번도 알려진 적이 없어요. 일단 이 오메가3는 체지방 감소에 유의미한 효과가 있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고요. 그리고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음,
영양학 진보 이 학술 저널에 따르면 오메가3를 섭취했더니 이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이 35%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오,
유방암 억제 효과도 있는데요. 오메가3를 복용한 여성은 그렇지 않은 여성에 비해 유방암 발병률이 32%가 낮았다고 합니다. 여성분들도 꼭 드셔야 되겠죠.
오.
예. 그리고 치매 좀 걱정인 분들도 오메가 드셔야 됩니다.
그쵸, 그쵸.
예. 이 오메가3는 이 약이 아닌 식품으로 분류하고 있어요. 예.
음,
장기간 꾸준히 먹어야 효과를 볼 수 있고요. 하루 권장량은 500에서 2000mg이니 이 권장량에 맞게 꾸준히 섭취해야 합니다.
네.
그리고 주의사항은 오메가3는 이 피를 묽게 하기 때문에 출혈 위험이 있으니 멍이 잘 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하고요. 어패류 알레르기가 있거나 아스피린을 복용 중이라면 전문가와 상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심혈관 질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질병에 좋은 효력을 보여주는 이 오메가3입니다.
음, 오.
다시 이제 콜라비 세 번째 효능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예.
네, 세 번째, 다이어트. 우리는 평생 살과의 전쟁을 하고 사는데요. 살은 찌면 찔수록 미간을 해치고 건강에도 매우 해롭기 때문에 항상 적절한 체중을 유지해야 합니다.
콜라비는 다이어트에 좋은 저열량 식품으로 각종 비타민과 칼슘, 철, 칼륨, 아미노산 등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으며 열량은 100g당 27칼로리로 매우 낮아 다이어트에 최적화된 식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한 콜라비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무보다 4배, 양배추보다 1.5배, 양파보다 1.4배 더 함유되어 있어 적당한 포만감을 줘 과식을 방지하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위장건강. 콜라비는 알카리성 식품으로 섬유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음식물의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하며 역류성 식도염을 비롯해 복부팽만과 메스꺼움 등의 증상을 개선해줍니다. 위산이 지나치게 많이 분비되면 속이 쓰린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이러한 증상을 위산과다라 합니다. 또한 위산과다가 심해지면 위에 구멍이 나는 위천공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콜라비는 알카리성을 띠는 식물이기 때문에 녹즙을 만들어 드시면 위산과다증을 치료하는 효과를 볼 수 있으며 샐러리를 함께 넣고 즙을 만들어 드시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또한 평소 속이 좋지 않은 분들이 콜라비를 생으로 먹거나 갈아서 드시면 조금만 음식을 섭취해도 소화가 잘 되지 않고 속이 더부룩함을 자주 느끼는 분들의 증상을 개선해 줍니다.
조금 전에 승리 엄마가 그 콜라비를 갈아서 추수를 한 잔 먹었어요. 그래갖고 제가 소파에서 트름을 했는데 방귀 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소화가 정말 잘 되더라고요. 예.
<laughs> 네.
깜짝 놀랐습니다. 좀 트름했는데 방귀 꼈어 그러더라고요. 아우, 무안했습니다. 예, 예.
네. 다섯 번째, 뼈 건강. 콜라비에는 양배추나 순무에 비해 단백질, 칼슘, 회분, 비타민 C 등의 함량이 비교적 많이 높기 때문에 골격을 강화하고 치아 건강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콜라비에는 칼슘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치아를 튼튼하게 도와줄 뿐만 아니라 골밀도를 강화시켜 갱년기 여성분들이나 나이가 많은 어르신들의 골다공증 같은 관절 질환을 예방하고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구강 건강이 좋지 않아 치아가 약하거나 구취가 있는 분들이 꾸준히 드시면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눈 건강. 몸이 천냥이면 눈이 900냥이라는 말이 있듯이 눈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기관입니다. 콜라비에는 대표적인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 성분과 비타민 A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눈세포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며 시력을 보호하고 각막질환을 예방하며 눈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콜라비에 들어있는 카로틴 성분은 안구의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시력 감퇴와 백내장을 예방하며 눈을 보호하여 눈의 기능을 향상시켜 줄 뿐만 아니라 안구건조증 치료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밖에도 콜라비에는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올려줍니다. 또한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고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해 탄력있고 건강한 피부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며 피로를 유발하는 젖산 생성을 억제해 피로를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해 줍니다. 콜라비 먹는 방법입니다. 콜라비는 당도가 높고 식감이 아삭아삭해 생으로 먹어도 좋고 다른 채소들과 함께 샐러드로 먹거나 동치미 혹은 깍두기 재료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또한 식초와 설탕을 넣고 며칠 숙성시키면 콜라비 피클로 오래 두고 즐길 수 있으며 과일과 함께 믹서로 갈아 마셔도 되고 달군 팬에 구워 치즈를 뿌리고 고구마나 감자를 곁들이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변비와 다이어트에 좋은 콜라비 배주스는 콜라비와 배를 믹서기에 넣고 생수 반 컵을 넣은 다음 꿀 한 큰술을 넣고 갈아 고운망에 건더기를 걸러주면 콜라비 배주스 완성이며 콜라비 주스는 배 말고 사과를 넣고 갈아도 좋습니다. 콜라비 차는 김치나 주스를 만들 때 잘라두었던 콜라비 껍질을 햇볕이나 그늘에서 꾸덕하게 말린 후 후라이팬에 넣고 약간 노릇할 때까지 볶은 다음 뜨거운 물에 넣고 우려 드시면 됩니다. 또한 콜라비를 말리게 되면 식이섬유는 15배 증가하고 칼슘은 22배 증가하여 영양밀도가 올라가 맛과 효능이 좋아지지만 말리고 보관하는 과정에서 비타민C가 손실될 수 있습니다.
말릴 때 좀 보관을 좀 조심해야 되겠네요. 예.
예, 그렇죠.
우리도 지금 말려놨잖아요. 지금 차로 끓여 먹으려고 한 2, 3일 있으면 바짝 마를 것 같아요.
네.
참 맛있겠죠. 우리가 지금, 그리고 우리가 콜라비를 이 사과와 갈아서 주스도 먹어보고, 또 여기서는 짠지라고 하는데 생채라고 하죠. 또, 예.
그렇죠.
그리고 쪄서도 먹어보았어요. 다 세 가지를 다 해 먹어봤는데, 주스는 어땠어요, 맛이?
주스는 괜찮았어, 진짜.
맛있죠. 뭐 우리가 특허를 내가지고 시중에 판매도 괜찮을 정도로, 예, 아주, 아주 맛있었어요.
네네네. 저기 카페에서 조금 묵게 해갖고 팔아도 맛있을 것 같아요.
아주 향긋하고 입도 향긋해지고 맛이 좋았어요.
응.
또 생채, 그러니까 짠지죠.
네네.
생채도 제가 먹었을 때는 이 무 생채 못지않게 아주 맛있었어요.
나는 무보다 더 맛있었어요.
어린이 입맛이에요. 왜냐면은 여기 무보다 약간 단맛이 나요. 예, 단맛이 나니까, 괜찮았어요.
네. 네. 네네.
근데 쪄서 먹는 건 어땠어요?
아, 비추해요.
아, 영 아니었습니다.
아, 저 전혀 아니에요. <laughs> 네, 네, 네.
저는 좀 감자 맛이 좀 진하게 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무 맛이 강하게 나고 이 감자 맛은 약간, 예, 약간 납니다. 예.
그렇죠.
근데 이 무 맛이 많이 나잖아요.
예.
고등어 조림에 넣어도 참 맛있을 것 같아요.
그 뭇국을 끓일 때 무 대신 넣고 끓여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무 대용으로 사용한다잖아요.
그렇죠.
아, 참 영리한 사람들이에요. 예,
<laughs> 네. 네.
건강에는 아주 일가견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네.
예.
콜라비 주의사항과 부작용입니다.
네, 예.
콜라비에 들어있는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갑상샘 기능 저하증을 유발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비록 인체에 미치는 영향은 미비하지만 해당 환자인 경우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콜라비에는 대장 속 박테리아가 좋아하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서 소화 과정 중 가스가 많이 생길 수 있어 한 번에 100g 이내로 적당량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오이와 함께 드시게 되면 비타민C의 흡수를 방해하므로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메가3 효능까지 알려드려서 너무 길어져 버렸네요.
그렇죠.
저희도 오메가3 투통 시켰어요. 예.
네네. 세 번째.
그래. 3로 시켰죠.
네.
예. 콜라비하고 같이 먹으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콜라비도 그 혈관에 참 좋잖아요. 요즘같이 이렇게 바람 불고 오늘 영하로 떨어졌잖아요, 날씨가.
맞아요.
너무 이제 추워지죠. 이럴 때 꼭 이때 우리 승준이 학교 데려다주고 집에 올 때 되면 이렇게 춥잖아요, 날씨가.
네네. 맞아, 추워요.
그때 운동하시는 분이 꼭 있어요.
아마 안 돼요.
어.
그리고 그 고혈압 환자분들은 밖에 나가면 머리가 쎄하거든요.
아, 저는 고혈압이 없더라도 머리가 아파요.
네.
예, 찬바람 쐬면.
네네. 꼭 모자를 쓰고 다니셔야죠.
예, 새벽에는 운동하지 마시고 좀 햇빛 좀 쬐고, 예, 한 10시나 되면은 나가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그죠.
예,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